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봄꽃 나들이 미션, 다양한 미션을 깨면은 봄꽃을 주거든요. 일단 바로 획득할 수 있는 거 받을게요. 열 개랑 그 다음 또 열 개 받아줄 건 다 받아줬고, 제일 중요한 건 교환이죠. 이번 이벤트는 봄꽃 아바타 프레임하고 장비 위주로 주거든요. 일단 엘리트 무기재료랑 옷재료, 목걸이, 벨트, 장갑, 신발 이렇게 재료를 교환할 수가 있어요. 아바타 프레임은 이십 개 필요하고 나머지 장비는 백삼십 개씩 필요한데 한 장비당 열두 개씩 교환할 수 있으니까 이벤트만 꾸준히 참여하면 최대 에픽 장비까지 노려볼 수 있는 혜자 이벤트네요. 암튼 오늘부터 봄꽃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고, 오늘 해볼 특공대는 이성 탕돌이, 코스튬은 신사 세트로 해주고 무기는 레전드 S검 해서 슈퍼도전, 공장 도전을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일단 맵은 짧네요. 버프, 파워 스트라이크, 유적 넉백 플러스 오십 퍼센트, 디버프는 독의 덫, 랜덤으로 독이 뿌려집니다. 뭐 바로 뭔가 엘리트 보스가 있긴 한데 저 잡으면은 뭐 주나? 못 잡나 저거? 근접해서 때려봐야지. 벽돌. 이거 죽는 거 맞지? 안 죽어 이거? 뭐 계속 그냥 때려볼게요. 공장 맵답게 지금 로봇만 겁나 소환되네. 포탄도 쓰고. 근데 저거 못 죽이나 보다. 안 죽는데? 축구공. 보호막도 지금 안 깔고 있어요. 어, 체력 너무 아픈데? 근접해서 깝치면 안 되겠다. 레이저. 요게 또 독을 지어주지. 번개 오성. 그래도 잡몹들은 약해서 다행이긴 한데 저거 지금 보스 같은 게 거슬려 상당히. 자, 첫 번째 보스는 소용돌이 꽃. 어, 저거 꽃 생기니까는 미사일 로봇 없어졌네? 개꿀. 자, 잡아주고. 어, 이번에 두 마리 생겼는데? 이번 버프는 전투 회복, 몬스터 처치 시 에이치피 일 퍼센트 회복하고, 디버프는 교차 화력, 몬스터 총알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하네요. 열차 하나, 벽돌 삼성. 아, 저 두 마리 있으니까 좀 더 까다롭네. 레이저 삼성, 그 다음에 고성능. 뭘 이렇게 맞았는데 피가 벌써 많이 달고 있어요. 축구공, 그 다음에 빛검. 그래도 저걸 죽이니까 체력이 엄청 회복되고 있거든요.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버프 때문에. 편하다. 이거 고기 안 챙겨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몬스터 죽일 때마다 체력 회복하니까 오, 오히려 괜찮아. 영혼의 비 마스터.
여기서부터는 노란색 경험치 나오네. 이 미사일들은 가볍게 그냥 피해줘야지. 역시 맵이 좁으니까 S검 마스터가 굉장히 좋네요. 자, 자석 한번 먹어서 양자공 찾아보자 한번. 에너지 큐브. 오케이, 떴다. 양자공. 그 다음 고성능 두리안. 자, 엘리트 보스 잡고 바로 또 열차. 제발 세 개. 데스. 청동 배터리. 그 다음에 레이저 발사기 공증. 와, 애들 녹아. 죽음의 레이저까지. 이거 죽음의 레이저 근접해서 한번 미사일 진짜 못 없애나? 때려봐 계속. 어, 야, 나, 아, 되게 아프네. 저 진짜 아프다. 저 절대 못 죽이나 보네. 두리안. 애들이 소환되자마자 바로 그냥 빛검에 녹아버리네. 자, 두 번째 보스. 저 미사일 두 개 없어지겠지? 없어지고 맹독충 베타 두 마리. 와, 얘는 좀 그런데. 빨리 안 죽이면은 저거 독 겁나 피해. 와, 그래도 뭐야? 한 방에 <laughs> 두 마리 다 잡았네. 이번에 버프는 끝까지 싸운다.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력 삼십 퍼센트 증가. 디버프는 뜻밖의 재앙. 하늘에서 무작위로 운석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세 개. 운석도 피하면서 독도 피하고 피할 게 굉장히 많아요. 미사일도 피해야 돼요. 열차 챙겨야지. 공증도 찍고, 그 다음에 에너지 큐브, 피트니스 일성, 그 다음 공증, 불황자 갑옷, 덤벨은 피해야겠다. 피트니스, 불황자, 아, 의무적으로. 야, 덤벨 됐고. 오, 요번엔 다섯 개. 대박. 자, 불황자 오성, 운동화 오성, 그 다음 피트니스 사성, 피트니스 오성. 이러면 스킬 다 찍었네? 순식간에 다 찍어버렸어요. 자, 엘리트도 나오자마자 순식간에 잡아버리고, 이러면 이제 피만 나오나? 그러네. 고기만 하나. 자석은 그냥 아껴야지. 나중에 보스전 때 자석을 땡길게요. 가만히 있으면은 또 안 되는 게, 저 미사일 로봇이 지금 독 뿌리고 미사일 날리고 막 난리 났으니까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확실히 팔 분 되니까 몹 쏟아진다. 겁나 쏟아지는데 S검 때문에 다 녹아버리네. 어, 저 위에 엘리트 떴는데? 잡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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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야, 얘는 진짜 피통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래, 잡았고. 근데 굳이 열차 안 먹었어도 되는데. 고기만 나오니까.
아, 또 고기. 가만히 한번 있어볼까? 가만히 있으면 좀 많이 달려나? 운석도 맞고 독도 맞고 하는데 체력은 안 달고 있어요. 미사일 맞아도 몹을 죽여갖고 체력이 지금 차는 거 보이시죠? 오, 이대로 그냥 계속 그냥 존버하면 될 것 같아. 햄 세 개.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 뭐 어차피 피가 반 이상 막 까이진 않으니까 닳긴 하거든요, 조금씩. 정말 미세하게 닳긴 하는데 그만큼 체력 회복 속도가 더 빨라요. 그 와중에 지금 두리안 저거 가시창 된 거. <laughs> 야, 시강인데? 과연 맛보는 좀비 사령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laughs> 보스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자, 근데 두 마리씩이나 나왔네? 빛검으로. 자, 어딨어? 근데 보이지 않아. 잠깐만, 좀 보여야지. 너무 화려해, 맵이. 어디냐? 자, 저기 있네. 자, 자석 땡기고, 그 다음에 햄 챙겨 먹고, 또 챙겨 먹고. 이러면, 어, 순식간에 두 마리 좀비 다 잡았네요. 총 피해량 영혼의 비 삼십 퍼센트로 데미지 제일 많이 넣었는데 사천오백칠십육 케이. 두 번째는 양자공 이십오 퍼센트. 공장 도전 깼으니까 보상 받아야겠죠. 좀비 사령관 프로필하고 보석 이백 개, 열쇠 한 개까지 개꿀.